안녕하세요, 월해미입니다. 오늘은 지금 이렇게 제가 밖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이 시간은 몇 시일까요? 시간 좀... 지금은 방학식을 안 한 사람들은, 학생들은 모두, 중학생들은, 방학을 안 한 중학생들은 모두 학교에 있을 시간인데요. 저는 저희 별이를 데리고 이렇게 외출을 나왔습니다. 아파트 뒤에 뒷산이 있거든요. 그래서 뒷산 쪽으로 나와 보았어요. <clears throat> 별이 감기 걸릴까봐 이렇게 코도 목도리로 막아주었고요. 아무래도 목도리를 폭을 작게 만드시긴 하셨는데 별둥이한테 맞게 제작을 해서 저희 소원이한테, 별이한테는 이렇게 길이가 크더라고요. <laughs> 길더라고요. 귀엽죠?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우리 별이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 주변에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없고 되게 한적한적한데 그래도 <clears throat> 리본돌이라는 게 되게 보급이 아직 많이 안 된 문화다 보니까 주변에 신경 쓰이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까 물 먹이려고 젖병에 물도 싸왔는데 안에 조금씩 이게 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제 비닐에서도 이렇게 흘러날 만큼 새가지고 아가한테 물은 못 줄 것 같아요. 위생적이지 못해서. <clears throat> 다른 젖병으로 들고 올 걸 그랬나 봐요. 이 젖병이 이제 수명이 다 했을까요? 너무 이쁘죠? 되게 잘 자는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씻겼는데 나와가지고 또 씻겨야 되나? <laughs> 되게 옆에 되게 숲이에요. 그냥 요런 벤치에 저는 지금 앉아있고요. 아직까지 보니까 유치원도 안 마친 것 같고 어린이집은 한참 한 낮잠 잘 시간인가? 초등학생들은 잘 모르겠고 중학생은 아직 학교에 있거든요. 독감 걸려서 학교를 안 가는데 아프지가 않아요. 솔직히 아프지가 않은데 한 4, 5일간은 다른 사람한테 전염이 될 수 있어서 학교를 못 가거든요. 너무 귀엽죠?
그러면 <clears throat> 다음에 집에서 정식으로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. 안녕!